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TDI 플래티넘 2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정말 예쁘고 화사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확한 색상 이름은 레이크스톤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이라서 가득한 기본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전자차 사륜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중량이 약 2톤가량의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정숙하고 안전한 주행하시는 고객님들은 더더욱 걱정하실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전국 최저가 2천만 원 초중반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390만 원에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예쁘고 고급스럽고 또 화사한 레이크스톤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본넷 상태도 정말 깨끗하죠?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체까지 없습니다. 그만큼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없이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대형그릴을 보시면 2020년식 개선형 차량인 만큼 전방 후방 몰딩들이 모두 유광으로 변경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측면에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보여드리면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마친 차량인 만큼 휠 내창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가 된 휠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70%, 80% 정도 정말 신품 같은 타이어가 뒤쪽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고객님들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부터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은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검은색 내장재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관리하기 좋은 색상으로 실내 내장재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를 자세히 비춰더라도 작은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뒷좌석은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2열 시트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인 만큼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고 더욱더 즐겁게 할 수 있는 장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후면부 몰딩까지 모두 유광으로 변경되어 있는 2020년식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을 전체적으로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후면부 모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 전혀 없이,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차량도 보호하실 수 있고 넣으신 짐까지 보호하실 수 있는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항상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모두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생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우측면까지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는 깨끗한 우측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조수석 앞 펜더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이라서 걱정하시는 분 전혀 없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단차 이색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020년식 개선형 차량에 가득한 기본 옵션 그리고 예쁜 색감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즐겁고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주행 가능한 대형 세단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2천만 원 초중반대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까지 3단으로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없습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만 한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묻어짐 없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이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와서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3만 3,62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약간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최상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자신있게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러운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부셔더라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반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된 만큼 내비게이션에 모두 설정되어 이곳에 연동되어서 뜨기 때문에 저만 보시고 주행하신다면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된 차량이라서 넓은 화면 더욱더 편안하게 조작도 할 수 있고 보실 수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2분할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많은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준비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 모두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지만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렵죠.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pillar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옵션 인해서 더욱더 불편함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많은 옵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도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장점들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먼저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도어 트림에는 스피커 커버가 2단으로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벨트 낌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13만 킬로가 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2열 시트 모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실내 모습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작은 흠집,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3만 킬로지만 정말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가득한 기본 옵션도 준비가 되는 등급의 차량이라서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모두 준비가 되는 상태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2천만 원 초중반대입니다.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TDI 플래티넘 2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예쁘고 매력적이고 화사한 외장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확한 색상 이름은 레이크스톤, 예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플래티넘 2 등급의 차량이라서 가득한 기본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그리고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인해서 더욱더 자신있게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전자에서 4륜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중량이 약 2톤에 가까운 대형 세단이어서 정숙하고 안전하게 주행하시는 고객님들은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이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조수석 앞 펜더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차 이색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2천만 원 초중반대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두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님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2,390만 원에 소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방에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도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